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 팀장입니다. 정말 이래도 안 나가 특집 4탄이죠, 4탄. 자, 1탄은 나갔고 2탄, 3탄 있고 4탄인데 이 차량이 처음에 260만원 마이너스 할인을 해서 4,090만원. 근데 오늘은 40만원 더 추가해서 총 300만원 마이너스를 보고 파는 차량입니다. 근데 이 차량이 문의도 되게 많았고 했는데 오늘은 4,050에 준비를 했어요. 뭐 옆에 정보가 나오겠지만 이 차량은 제네시스 신형 G80인데 좀 다릅니다. 옵션이 일단 1300만 원이 들어간 것도 들어간 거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게 지금 3.5예요. 이게 3.5하고 2.5하고 중요한 게 금액 차이가 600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굉장히 이 녀석은 좋은 녀석이고 금액적으로도 좋고, 그리고 당연히 1300만 원 옵션이 들어갔으니까 뭐 파퓰러 패키지는 당연히 들어가져 있을 거고, 위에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거기다 4륜. 예, 그런 부분들까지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옵션 금액이 뭐 거의 경차 수준 한 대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저희도 이 대형차를 제가 많이 하지만 정말 지금 이제 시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구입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가격이고 지금 딱 보시기에도 적정성보다도 훨씬 더 좋은 금액입니다. 이게 같은 껍데기만 갖고 있어도 이 똑같은 G80이 아니잖아요. 옵션이나 이런 부분들, 그리고 2.5냐 3.5냐 4륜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다 달라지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그런 거를 좀 보시고 차량을 보실 때도 옵션 부분을 확인을 하신다 그러면 굉장히 좋고요. 이 차량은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이고요. 또 이 차량은 좋은 점 하나, 뭐 10만 킬로까지는 일반 부품이랑 엔진 미션까지 다 신차 보증이 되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따로 돈 들어갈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구입을 하시고 바로 현대에 전화하셔서 고장이 나지 않더라도 AS를 들어가서 점검을 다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훨씬 더 차량 관리도 잘 되고 하기 때문에 따로 돈 들어갈 것도 없고요. 출고 시에는 제가 항상 엔진오일 교환을 해드리니까 그런 부분들도 참고해 주시고, 마이너스 처리나고 또 수수료 30만 원 받고 제가 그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신형 G80, 뭐 제 채널에서는 너무나 많이 올려드렸기 때문에 저보다 많이 이 신형 G80을 올려드린 채널은 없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 차량은 3.5 4륜, 네, 그리고 시그니처 SDS2 옵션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옵션 부분도 좋고요. 지금 위에 보닛 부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검정색 차량이기 때문에 형님들, 이게 아무리 그 광택이나 이런 부분을 잘 해놔도 생활 스크래치는 있을 수 있습니다. 왜? 그 전 차주가 항상 손세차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금의 생활 스크래치, 검정색은 관리가 힘드니까 그런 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올리고요. 휠 상태 나쁘지 않죠. 벌써 이 차량을 세 번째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타이어 상태는 한 40에서 50% 남아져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앞도어나 뒷도어 부분, 그리고 이렇게 측면부 모습 봤을 때 라인 자체가 굉장히 이쁜 그런 녀석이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도어 부분, 앞도어, 뒷도어 부분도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고 썬팅 상태도 좋고요. 그리고 뒷바퀴 휠 상태 보여드리면 19인치 휠로 되어져 있고요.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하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만족스러운 녀석입니다. 뒷타이어 상태도 40에서 50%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항상 사실적으로 보여드리고 말씀 올리고 있고요. 참 이 신형 G80은 제가 촬영을 할 때마다 항상 말씀드리는데 요 C필러 라인이 정말로 이쁘게 잘 나온 녀석이고요. 뒤에 범퍼 부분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위쪽에 트렁크 lid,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다 괜찮다라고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이고요. 3.5 4륜입니다. 그리고 이쪽 안쪽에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 나쁘지 않죠? 이런 부분들 항상 확실하게 보여드리고 있고, 옵션 부분에서는 굉장히 이 녀석이 좋은 녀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뒤에 지금 측면부 모습 보여드리고 있는데 상태 자체가 검정색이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이 남아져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휠 상태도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위에 보시면은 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져 있는 거, 네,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뒤에 보시면은 이게 SDS2가 뭐냐면 실내 요 우드 그리고 시트, 요게 옵션이 350이거든요. 이 옵션이 있냐 없냐도 굉장히 중요하고, 근데 사실 뭐 또 원치 않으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이게 필요하느냐 이런 부분들도 뭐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또 없으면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더 낫다. 그리고 실내 우드 들어가니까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시죠? 그래서 1열 상태 블랙박스 있는 거 이런 부분들 확인해 드리고요. 차량 상태가 뭐 타본 사람은 아시겠지만 이 차량이 굉장히 좀 묵직합니다. 3.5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convenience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스트도어 되어져 있는 거까지 확인해 드리고요. 옵션 부분에서는 굉장히 좋은 녀석이다. 그래서 이렇게 봐드리도 전체적으로 네, 뭐 외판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정말 옵션 부분에서도 빠지지 않는 그런 녀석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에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하시죠. 잠시만요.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한 번에 아주 묵직하게 잘 걸리고요. 파퓰러 패키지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계기판이 디지털 계기판이냐 아니냐 확인하실 수 있고요. 헤드업은 당연히 따라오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후측방 모니터 옵션, 후측방 모니터 옵션 이런 부분들 다 들어가져 있다라는 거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시보드 상태라든지 전면 유리 부분 이런 부분들 좋고요. 증강현실 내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제가 전주 갈 때 확인해 봤는데 고속도로에서도 유용합니다. 예, 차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잡을 때 좋고요. 그리고 하이패스는 요 위쪽으로 들어가져 있으니까 카드는 이쪽으로 넣으시면 돼요. 도어 트림 부분, 시트 상태가 틀리죠. SDS2 옵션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져 있는 이런 옵션들이 굉장히 좋고요. 밑에 ambient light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통풍 열선, 핸들 열선은 요 터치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무선 충전 가능한데요. 기종에 따라 가끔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다이얼식으로 되어져 있는데 쓰다 보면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없으면 허전한 반자율 주행, 운전자 보조, 그리고 핸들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다 깨끗하죠. 그 볼륨 버튼 이쪽에 들어가져 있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 이쪽에 오토 스탑, 차선 이탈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ambient light가 들어가면서 색깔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은은하게 잘 들어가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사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뭐 SDS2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옵션 가격은 차이 나지만 이거는 거의 선택사항이잖아요. 이게 좀 우드를 좋아하신 분이 있고 그냥 선택 안 하신 분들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이제 기호에 맞게 선택하실 때 그런 걸 잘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가격이 저렴한데 이런 옵션까지 더 있다면 훨씬 더 꿀 매물이라 생각이 들고요. 항상 좋은 차량 마이너스 나지만 또 누군가한테는 또 필요한 그런 좋은 녀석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좋은 날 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